아무래도 좀 요즘 이제 공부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기본적으로 이제 자기주도 학습인데, 자기주도 학습이라는 게 사실 다 큰 성인도 일관성 있게 유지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이 썸머 스쿨이라는 게 우리 재학생들 있잖아요. 고등학생들. 여름 방학 기간 동안 효과적으로 공부를 하고 공부하는 습관, 학습 태도, 학습 방법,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는 학생들을 위해서 공부에 대한 부분뿐만 아니라 환경을 계속 조성을 하고 공부 시간의 누수가 없이 효과적으로 공부하기 위한 관리하고 유지하는 데 힘을 쏟는 그런 방학 캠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공부의 본질을 떠나서 책상에 오래 앉아 있는다고 해서 그런 학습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냐를 알고 정말 촘촘하게 계획을 잡아서 할 수 있는 단계별 학습에 대한 계획이 조금 세워져야 되는데, 어떤 방식으로 공부를 해왔는지를 물어보면 집 근처 또는 학교 근처의 학원에서 선생님들이 추천하는 방식으로 공부를 해오다 보니까 같은 시간에 공부를 하더라도 효과가 좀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은석학원에서는 학습 플랜을 매일매일 담임쌤이 점검을 해주고요. 피드백을 해주고, 자칫 잘못하면 인강을 수강을 했다만으로도 자기가 공부를 했다라고 착각을 할 수가 있는데 자기 걸로 정확하게 만들고 있는지 관리하고 유도해주고요. 기상부터 취침까지 이 학원에서 모든 게 이루어지고 그런 욕구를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모인 집합체이다 보니까 면역 분위기의 측면에서도 당연히 우월할 수밖에 없죠. 더군다나 저희는 이제 진로 상담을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는데 당연히 국영수 교과 쌤들도 교과 상담을 다 해주고요. 담임 쌤들도 저도 대학의 진로라든가 진학이라든가 이런 입시적인 부분들을 기반적으로 다 알고 있고요. 정규 수업을 진행하는 종합반 같은 경우에는 강사분들이 다 자매학원인 대동학원의 대입 정규반, 재수종합반 강사들입니다. 그러니까 베테랑 강사들이다 보니까 일반 재학생 전문 학원과는 좀 차별화될 수밖에 없고요. 이 재수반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프로그램과 노하우들을 재학생들이 배울 수 있다는 거는 가장 큰 메리트죠. 3주 또는 4주. 이 짧은 기간이지만 학습 습관부터 교과별로 공부하는 방법을 상담해서 배워나가기 때문에 실제로 내신 등급이 3등급 3.4, 5 이렇게 받는 친구들이 2점 초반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매 서머 스쿨 할 때마다 학생들이 와서 그 다음날 이런 공부하는 게 힘들어서 생활에 적응하는 게 힘들어서 퇴소를 바로 고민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2, 3일이 지나면 그대로 쭉 적응을 해서 완주를 하고 수료를 하는 학생들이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그 원인을 곰곰이 제가 생각을 해봤더니 노하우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학습적인 것뿐만 아니라 멘탈적으로 관리를 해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계시는 직원분들이랑 선생님들께서 매년 캠프를 진행을 하셨고 또 그런 거에 대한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적응을 쉽게 할 수 있도록 좀 가족처럼 좀 친근하게 대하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그만큼 학원이 베테랑이다. 노하우가 녹아 들어가 있다. 학원 전반적인 시스템에 충분히 그런 이 바쁜 일과 속에서 스트레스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을 최대한 완화하기 위한 프로그램들이 여러 가지 준비가 되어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여기 기숙학원이 방학 때 하는 그런 일반 학원과 비교를 동일선상에 놓고 할 수 있는, 저는 감히 그럴 수 없다라고 보고요. 이 기숙학원만의 장점이 무조건 있고요. 그다음에 한두 해를 진행해 본 게 아니기 때문에 그만큼 탄탄하게 안정적으로 좀 운영을 하는 것도 있고, 제가 학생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잠재력이 무궁무진하거든요. 사실 여기 캠프 다녀온 애들은 공부라는 방법이 너무 몰라서 그런지도 모르겠는데 본인의 한계점을 너무 쉽게 재단하고 판단해서 본인의 꿈과 그런 학습에 대한 욕구를 너무 손쉽게 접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에 퇴소할 때 학생들이 저한테 쪽지나 편지를 주고 가는 학생들이 많이 있는데, 그 쪽지 내용과 편지 내용을 보면은 자신감을 많이 회복해서 나간 학생들이 많고요. 꼭 성적을 올려서 다음 캠프 때 오겠다 이렇게 한 친구들도 많고, 정말 말도 안 되게 자기의 어떤 한계선을 정해놓고 공부를 한 친구들이 많은데, 그런 친구들이 그 한계선을 뚫고 성공하는 케이스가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포기를 하지 않고 끝까지 공부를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서머스쿨에 참여한 고등학교 3학년 김명주라고 합니다.
이번 고3 서머스쿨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된 이민형이라고 합니다.
저 이번에 여름방학 때 생활 리듬이 좀 흐트러지고 공부량도 좀 들쭉날쭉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일정한 학습 환경이랑 관리 속에서 공부를 하고 싶었고 매일 시험을 치면서 실전 감각을 유지하고 싶었습니다.
집에서 혼자 공부를 하게 되다 보면요, 공부를 하다 하다 중간중간에 휴대폰을 본다든지 아니면 눕고 싶다는 생각 때문에 집중력이 끊길 때가 많았는데요. 스스로를 통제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고 기숙학원이나 통학학원을 알아보게 되다가 저한테 적합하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대동학원을 고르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공부를 하는 날, 안 하는 날 이렇게 좀 차이가 컸었는데 여기를 다니면서 학습량이 좀 일정해졌고 혼자 공부를 할 때보다 훨씬 체계적으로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게 매일 아침에 제가 플래너를 이렇게 직접 적으면서 오늘 하루를 계획을 하고 공부량을 눈으로 확인하니까 성취감이 되게 높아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께서 정독실에 자주 확인을 하러 와주셔서 딴짓할 틈이 없었고 덕분에 공부 양뿐만 아니라 질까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험도 엄청 자주 봐서 부족한 부분을 찾고 보완할 수 있었습니다. 그냥 무작정 단순하게 오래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계획에 맞춰서 효율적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나중에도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는 자신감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공부하다 보면은 자꾸 이리 치대고 저리 치대가지고 팔을 좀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는 적이 몇 번 있었는데, 그런 거 없이 책상 크기가 되게 넓어가지고 제가 공간을 마음대로 활용할 수 있었다는 점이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 식당에서 가장 좋다고 생각했던 게 자율배식으로 원하는 만큼 가져갈 수 있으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두 번째로는 자신이 원하는 급식을 신청할 수 있는 게시판 같은 게 있어요. 이번 주 급식 메뉴 하면서 거기에 빨간 색깔 글씨로 원생 요청이라고 적혀 있는 게 몇 번 봤어요. 의견이 존중되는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좋았고요. 만약에 이걸 보고 또 다니는 친구가 있다면 똑같이 느낄지도 모르겠는데, 평가원에서 내는 6월, 9월 모의고사를 풀어보니까 실전 기술이라든지 유형들이라든지 그런 걸 많이 못 외우는 경우가 많았는데, 선생님께서 알려주는 문제 스킬 같은 것도 파악하게 되면서 확실히 시간이라든지 아니면은 문제를 푸는 스킬이라든지가 좀 달라진 게 체감이 되긴 되더라고요. 플래너를 제가 옛날부터 친구들한테 몇 번 선물 받아본 적이 있는데, 그때마다 언젠가는 쓰겠지 하면서 버려뒀던 기억이 정말 많았는데, 이번 기회에 플래너를 처음 써보게 되면서 시간을 좀 더 계획적으로 쓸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좀 더 가지게 된 만큼 이번 서머스쿨 괜찮은 경험으로 찾아왔던 것 같습니다. 소수정의 느낌으로 가니까 되게 좋았어요. 애들이 많으면은 한 명 질문하고 또 한 명 질문하면은 시간이 좀 많이 끌리고, 수학 같은 거는 한 명이 기초 같은 거를 모르면은 처음부터 설명하느라 수업 진도 같은 걸 많이 못 빼는데, 시대 이제 반 친구들 전부 다 수학 2등급, 1등급 막 그런 친구들이어가지고 쉬운 부분은 쓱쓱 넘길 수 있었고 원하는 범위를 좀 더 많이 할 수 있어가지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생각한 걸로는 국어, 영어, 사탐을 다 몰아서 하고 이제 저녁에 아마 수학을 몰빵으로 하지 않을까라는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플래너는 계속 쓸 것 같아요. 이게 공부량을 눈으로 확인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 차이가 되게 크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애용할 것 같습니다, 플래너는.
여기 정도 수준까지는 솔직히 못하겠죠. 최대한 따라가게 하기 위해서 플래너 같은 걸 자꾸 쓰면서 생활을 했던 것을 따라잡으려고 노력을 하면서 공부를 할 것 같네요.
제가 작년에 학교 와서 자습을 할랬는데 맨날 친구들이랑 놀러 가서 <laughs> 여기 와서 뭐 친구도 뭐 사귄다면 사귈 수는 있으니까 여기서 억지로라도 조금이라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통학이랑 기숙이라는 거에 굉장한 거부감을 갖고 있어가지고 안 하고 있었는데, 제 학교 방학 일상을 그동안 생각해보니까 항상 낮 2시까지 DB 자기만 했지 솔직히 공부도 하나도 안 하고 그래가지고 후회한 생활이 되게 많았는데, 이번 기회에 서머 스쿨 말고 뭐 윈터 스쿨이라던가 여러 그런 걸 가입하게 된다면은 시간을 좀 알차게 쓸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추천할 것 같긴 합니다.